널스온 영상을 통해 원하는 병원에 꼭 합격하세요.
다시 한번 제가 책을 쓰기 위해서 설문을 했습니다. 자, 우리 부서에 신입 간호사가 온다면 20개 대학병원의 20년차 이상의 간호부 선생님들께 여쭤봤어요. 5위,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신규를 원한다라고 답했습니다. 이거 적극성이라는 거죠. 이 적극성이 왜 중요하냐? 대학병원에서요, 한 20년 정도 되면 20년차 동기들 중에서 남아있는 비율은 약 10%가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아있는 10%의 간호사들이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가장 첫 번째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적극성이라는 거예요. 우리 부서에서 이런 일을 하게 됐는데 이거 누가 좀 해줄래? 라고 하면 제가 할게요 했던 분들만 20년 이상 남아있더라. 그래서 병원은 아는 거죠. 이런 적극성이 돋보이는 신입 간호사가 병원 생활 오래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적극성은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우선 여러분 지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병원의 지원서는 모든 지원자에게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지원서는요, 빈칸이 많아요. 교내 활동 경험도 없고 대외 활동 경험도 없고 동아리도 안 했고 자격증도 비어있고 해외 나갔다 온 경험도 없고 어디 교육 수료사항도 없고 빈 게 많은 지원자와, 자, 똑같은 양식인데요. 어떤 지원자는 빈칸 한 칸도 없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가자예요. 누가 더 마음에 들어요? 4년 동안 뭐든지 열심히 부딪혀서 배웠구나, 많은 경험을 했구나, 역량을 쌓기 위해 노력을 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 지원서를 적을 때는 질보다는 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눈에 봤을 때 뭐든지 열심히 했구나 라는 거를 어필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자, 4위는요, 인사 잘하고 예의 있는 신규를 원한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인사 잘하는 건 또 여러분 어떻게 알아요? 인사 잘하는 거는 면접에서는 그대로 드러납니다. 제가 면접에 대한 영상도 따로 찍겠지만 실제 여러분 우리가 면접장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인사 몇 번 정도 할까요? 최소 4번 이상은 해야 돼요. 이 중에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거든요. 내 마음 그렇지 않은데 긴장이 돼가지고 면접장에 들어가는 순간 면접관은요, 오늘 새로운 조가 들어올 때마다 오늘 어떤 지원자들이 우리 병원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왔는지 생각해보면 그 면접장 입장이 되는 그 순간에 아마 지원자를 가장 첫 인상을 유심히 볼 겁니다. 그런데 들어가면서 긴장이 되니까 눈은 마주치면서 <laughs> 인사를 안 하고 들어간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얘는 인사성이 부족해 보여. 예의가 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죠, 이런 경우는. 자, 3위는요. 부지런히 배우려는 의지를 갖고 있는 신규를 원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기 개발을 열심히 했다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야 돼요. 그런 모습들은 내가 희망하는 부서 이런 것들 이야기할 때도 많이 어필이 됩니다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는 제가 관심 있는 호스피스에 관련된 그런 논문과 그 다음에 책들을 찾아서 본 공부 이외에 틈틈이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학점에 관련된 공부만 한 것이 아니라 자기 개발로 내가 일해보고 싶은 부서의 공부들을 더 해봤다. 이런 것들은 시키지 않아도 했다는 건 너무너무 능동적인 모습, 이것도 적극적인 모습이고, 이런 것도 좋은 점수 받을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제 자소서 작성할 때는 마지막에도 학부 때 이렇게 열심히 한 것처럼 앞으로 간호사가 돼서도 최신의 의학기술, 간호술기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열심히 학회 활동도 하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 또 기회가 되면 대학원에 진학해서 전문 간호사도 취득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것은 아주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2위는요. 누구하고나 원활한 소통이 가능한 신규를 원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하고나 원활한 소통을 이야기할 때 이야기하는 거는 듣기와 말하기입니다. 우리가 말하기에 대한 면접도 마찬가지죠. 말하기에 대한 연습만 하거든요. 근데 재밌는 것 하나는요. 5명, 6명이 들어가는 면접에서요. 내가 말하는 순간 면접관이 나를 보고 점수 매기는 것보다 다른 지원자가 말할 때 나는 어떤 표정과 어떤 시선 처리와 어떤 분위기 자세로 있는지 이것 가지고 면접관이 계속 나를 쳐다보면서 점수 매기는 시간이 5배는 더 길다라는 겁니다. 듣기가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1위는요. 모든 선배들은 눈치 있고 싹싹한 신규를 원한다. 사실 생각해보면 5번째, 4번째, 3번째, 2번째 모두가 하나로 얘기하면 눈치인 것 같아요. 이런 눈치는요, 서류나 면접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